아빠가 별나라에 있다고 믿는 엉뚱한 소년 앙투안의 소원 정말 기적처럼 하늘에서 뚝 떨어진 산타 그런데 선물은커녕 가짜고짜 금은보석만 찾는 게 뭔가 수상합니다 사실 그는 성탄절 대목을 노린 어설픈 종도둑이었죠 그렇게 한 팀이 된두 사람, 썰매를 타고 별나라에 가고,픈 여섯 살 꼬마 썰매를 날게 하려면 금가 루가 필 요하 다며 아 이를 근무 기에 등장 시킨 도둑. 어느새 환상의 콤비가 된 이들 은 자칫 서로의 상처와 외로움을 가장 잘 이해하고 위로 해주 는, 진정한 친구가 되어갑니다. u n t o u c h a 1%의 우정 제작진이 선사하는 또 하나의 유쾌한 감동스토리 노에의 선물